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어떤 반응에서 영 도에서의 반응속도 상수 K가 영 점 영영일 sec의 역수이고 또 백 도에서 반응속도 상수가 영 점 영오 sec 역수일 때 활성화 에너지를 구하래요. 자, 이거는 이제 아레니우스 방정식이 있는데요. 그게 뭐냐면요. 엘엔 케이원분의 케이투 반응속도 상수입니다. 이거는 R분의, 이건 기체 상수인데 이제 팔 점 삼일사 줄 per 몰 곱하기 K입니다. 그리고 이에이, 이게 이제 활성화 에너지 우리가 구할 거 곱하기 티원분의 일 마이너스 티투분의 일입니다. 자, 그래서 보면은 요거를 이제 이에이로, 이에이를 기준으로 하면은 이에이는 엘엔 케이원분의 케이투죠. 그리고 또 요거 곱하기 R, 그런 다음에 나누기 티원분의 일 마이너스 티투분의 일이 되는 거죠. 자, 이제 값들 넣어보면은 엘엔 케이원은 초기죠. 초기 영 점 영일, 그리고 나중 영 점 영오 넣고 곱하기 R, R은 기체상수라고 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파이는 삼 점 일사 뭐 아니면은 기체상수가 이제 원래 영 점 영팔이일이었죠. 근데 단위를 변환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팔 점 삼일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킬로줄 per 몰입니다. 곱하기 이제 K죠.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 초기 온도 이칠삼 플러스 영 도죠. 분의 일 마이너스 이칠삼 플러스 백, 백 분의 일. 그리고 이게 켈빈이니까 여기로 가는 거죠. 그럼 없어지고 없어지고 단위 일치되죠. 그래서 보면은 계산을 하면은 이게 삼십삼 점 일이 킬로줄 per 몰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요거고요. 여러분들은 이 공식을 외우시면 되는 거죠.